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y는 t와 만나는 점의 개수가 한 개 이하가 되도록 하는 정수 k의 개수 구하는 문제입니다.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이 직선이 에프엑스와 만나는 점의 개수가 한 개 이하다라는 뜻은 에프엑스가 감소함수이거나 증가함수다라는 뜻이고 에프프라임엑스가 영 이상이거나 또는 에프프라임엑스가 영 이하다라는 뜻이죠. 그럼 에프엑스의 도함수를 구할 준비를 하죠. 이의 마이너스 x제곱 형태로 바꿔놓고 곱함수 미분을 해보죠. 에프프라임엑스가 다음과 같이 정리되네요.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영 이상이죠. 곱해져 있는 이 이 차식을 들여다보면 마이너스 x제곱으로 시작하는 이 차 함수인데 위로 볼록이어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영 이상이 되게 맞출 수 없죠. 즉, 이 이 차식은 영 이하가 되게 맞출 수 있어서 전체적으로 에프프라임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그러한 감소함수가 되네요. 그럼 이 이 차 함수가 영보다 작거나 같게 되는 k값의 범위를 구하는 문제가 됐고 위로 볼록인 이 이 차 함수 x축 아래 둥둥 떠줘야 되죠. 따라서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서 k의 범위를 구해주면 마이너스 이 이상 이 이하가 되고 만족하는 정수 k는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영, 일, 이 다섯 개가 존재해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여기에서는 이 그래프의 개형을 구체적으로 다루지 않았지만 모의고사 삼 회, 사 회, 오 회에서는 다양한 그래프의 개형을 만나보도록 하죠.